어서 오세요. 음.
안녕하세요.
생년월일이 어떻게 되실까요? 음. 아유, 엄마 근데 뭔 이런 근심 걱정이 많아?
남편 때문에 사실은 왔거든요. 걱정거리가 좀 많습니다.
아이고, 이 건, 이 근심 걱정을 안고 엄마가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혼자 고민도 많이 했다 그란다.
너무 힘들고요. 좀 여러 가지로 지친 상태이긴 해요.
그래서 이거를 연을 끊어내야 되나 아니면 내가 참고 또 가야 하나 이렇게도 했는데, 근데 엄마가 지금 이 내가 뭐 이런 이 화려한 이런 뭐 네일 아트라든지 헤어라든지 이런 일을 하세요?
어, 미용 쪽으로 한 이십 년 했고요.
아, 오래 하셨네.
미용, 네, 미용실하고 있어요, 저.
미용실.
네.
그러니까 그 동네가 보면 그냥 이 아파트 같은 상가에 끼고 있는 미용실로 보이거든요, 엄마. 근데 모르겠다. 할아버지가 하시는 말씀은 지금 신랑 때문에 걱정이 돼서 왔다는데 신랑이 다른 누군가를 옆에 끼고 있는 게 보여.
네.
그리고 중요한 건 또 하나. 이 동네에 이제 아는 사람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. 이 상가가 많다 보니까 장사하시는 분들이 많잖아.
네네.
주변 사람 중에 이 신랑을 봤다 그러거든?
어떤 걸요?
다른 여자하고 있는 거를.
음, 네.
이런 거를 보고 지금 엄마가 뭐 들은 게 있대.
네, 그거 때문에 사실 지금 고민이 되는 게 많은데요. 제가 미용실을 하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동네 분들하고는 좀 많이 이제 친하게 지내는 편인데, 이제 저희 단골 손님 중에 그 언니가 그 이제 남편이 이제 외도하는 모습을 이제 목격했다고 모텔 같은 데를 들어가서 하는 걸 이제 봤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뭐 남편도 남편인데 지금 이게 동네 소문이 쫙 퍼져가지고 이것 때문에 일단 가게에 지장이 좀 많이 생겼어요.
맞아. 엄마가 그래서 내가 걱정을 안고 살아야 돼. 올해 한 해가 보면 이 갑진년 들어와서 엄마가 초반부터 정말 힘들었던 시기란 말이에요. 보면 신랑 아니어도 그 외적인 것도 엄마가 많이 힘들고 마음이 아팠어야 됐어. 근데 신랑이 이 외도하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짧은 기간은 아니라 그래요.
어, 그럼 얼마나 됐을까요?
그러니까 일, 일 년, 일 년 정도 다 돼 가는 걸로 보이거든요. 근데 이때만큼 엄마가 이 촉이 없지는 않았어. 신랑이 좀 이상하게 행동을 하는 게 보였단 말이야.
어느 정도 짐작은 했었는데 제가 제 눈으로 본 건 없다 보니까 그냥 그러려니 사실 넘어간 거는 있기는 합니다.
그 동네 사람이 이제 그런 부분을 보고 목격을 해서 엄마한테 얘기를 해주곤 했지만 처음에는 그래도 진짜 내 눈으로 본 게 아니잖아, 그죠? 그래서 에이 설마 잘못 봤겠지 하고 또 마음을 내려도 보고 했단 말이야. 근데 나중에는 엄마한테 뭐가 들켜도 들켰다. 이 뭐, 이 뭐냐, 이거 핸드폰에 메시지 같은 건가, 뭐 이게 전화번호인가 뭐가 있.
아니, 왜냐면 생전 그 카톡이라는 걸 안 하는 사람이거든요, 남편은.
썼는 걸 엄마 봤구만.
그냥 한 밤 열한 시쯤에 카톡하고 이제 소리가 울리는 거예요. 원래 그런 거를 안 하는 사람인데 내가 가르쳐주진 않았는데 그 늦은 밤에 그 카톡이라고 그 울리는 거 자체가 이제 딱 발단이 된 거죠, 사실 그때.
엄마, 이 부분에 있어서 지금 엄마가 이 소송을 걸려고 하고 있어요.
소송 걸어야죠.
응, 이제 바람나.
제가 다 어, 먹여 살렸는데 남편을. 제가 이거 미용실 오래 하면서 진짜 어, 입히는 거 먹이는 거 거의 제 돈으로 해도 무방했다 하거든요. 음, 제가 다 했는데 당연히 소송 걸어야죠.
올해 엄마한테 보면 내가 관재건도 물고 들어와요. 그래서 관재건이 물려 들어오면서 이 처음에 이제 신랑이라고 말씀은 해주셨지만 남자에 대한 관계로 관재가 걸려 들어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올해 지금 갑진년 넘어서 을사년까지는 엄마가 끌고 갈 걸로 보여. 그리고 만나는 여자가 그냥 이런 뭐 술집에서 만나고 소개로 만나는 여자는 아닌 것 같아.
저는 일단 그런 거 저런 거는 사실 관심은 없고요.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소송을 걸려면은 재산이 분할이 돼야 되는데 저는 제 걸 단 한 푼도 남편에게 줄 의향이 없거든요. 어떻게 될 것 같아요?
신랑한테 안 가요.
안 갈까요?
응,
안 가.
저는 정말 평생 쉬는 날 없이 일만 했고요. 정말 고생을 많이 했기 때문에 아무것도 주고 싶지가 않아요.
응,
그래서 소송도 하려는 거고요. 저 없으면 사실 남편 밖에서 지 양말 하나 못 빨고 살 사람이거든요. 저 상관없어요. 나는 누구라도 제가 데리고 갔으면 좋겠어요.
근데 엄마 봐. 엄마가 소송은 걸지만 이 여자하고의 관계에 소송을 걸지 엄마가 이혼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이혼은 쉽게 이루어지진 않아요. 지금 엄마가 재산 얘기도 하고 했지만
저 근데 빨리 이혼을 하고 싶은데
응.
근데 이혼하고는 지금 연결고리가 없어.
그래서.
언제 될까요? 저는 사실 지금 빨리 변호사 만나서 지금 정리할 예정이거든요.
지금 이혼을 먼저 생각하는 것보다 이 해결점을 먼저 찾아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요거부터 정리를 해놓고 이 여자 만나는 거, 소송 거는 거.
어떤 거 말씀이세요?
요거 관재건부터 해결을 하시고 이혼을 그 뒤에 생각을 하셔도 안 늦으실 것 같아요. 지금 당장은 이혼에 관해 가지고 관재가 들어오지는 않, 않으시거든. 그러니까 한꺼번에 뭘 하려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일단 어차피 법적으로 가는 거는 서류상으로 다 남잖아, 엄마. 그죠?
그러니까 그런 거 걱정하지 말고 내가 뭐 지금 재산 분할까지 어떻게 해요 저렇게 해요 이런 머리 아픈 걸 생각할 필요도 없다라는 거예요. 차분하게 하나씩 하나씩 정리를 해 가셔.
음, 네. 제가 좀, 아, 사실 인간이다 보니까 저도 화가 좀 나가지고 사실 이런 거 저런 거 생각은 안 했는데 알겠습니다.
그렇죠.
선생님 말씀 오늘 듣고 제가 좀 차분하게 좀 정리를 하나씩 해봐야 될 것 같네요.
그래요. 뭐 이혼은 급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
어,
네.
잘 해결 보셨으면 좋겠어. 그 가시는 길에 또 제가 뭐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소소하게라도 빌어 드릴 테니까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마시고 걱정 근심을 조금 내려놓으셔 엄마.
음, 네, 알겠습니다.
네, 조심히 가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